오늘은 여러분들이 중급 영어를 하기 위해 꼭 알아야 하는 필수 개념 connotation에 대해서 같이 살펴볼까 합니다. connotation의 개념을 영화 좋은 놈, 나쁜 놈, 이상한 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영어 단어에는 positive, neutral, negative, 긍정, 중립, 부정의 뉘앙스를 갖고 있다는 사실. 우리가 중급 이상의 영어를 구사하기 위해서는 사전적인 해석의 의존도를 줄여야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He is an adult. 이것을 사전적으로 그는 어른이다. 그러나 이 짧은 문장 He is an adult에 따라오는 뉘앙스는 엄청납니다. 예를 들어서 He's an adult, he's a fully grown person. 그는 신체적으로 완전히 성장한 성인이다. 또는 He's a mature person. 그는 정신적으로도 성숙한 인간이다. 사람이다. 또는 He's legally and socially responsible for his action and his decision. 그가 한 행동과 결정에 책임을 질 수, 져야 하는 성인이다. 기타 등등. adult라는 단어에 따라, 따라오는 그 수많은 뉘앙스가 다 내포되어 있는 것이 He is an adult입니다. 사전적인 해석의 의존도를 줄인 반면 한 발자국 더 나가서 영어 단어에는 좋은 단어, 나쁜 단어, 그리고 중립적인 뉘앙스를 갖고 있는 단어가 있다는 것. 이것을 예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어린애 같다. 이 말을 영작하기 위해서는 사전을 찾아서 He is childlike, he is childish, he is like a child 이렇게 영작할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뜻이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He is childlike. Childlike이라는 단어에는 positive connotation, 긍정적인 뉘앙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he is childlike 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어린 아이가 갖고 있는 특성 중에서 긍정적인 것들, innocent, 순진한다든지 거짓말을 못한다든지 이런 뉘앙스를 그가 갖고 있다고 얘기할 때는 he is childlike. 반면 he is childish 이라고 하면은 child가 갖고 있는 negative, 부정적인 요소를 그가 갖고 있다. childish가 negative connotation, 부정적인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he is childish 그러면은 오케이, 유치해. 어우, 너무 immature, 성장이 아직 안 돼. 성숙하지를 못해 얘가. 이런 뉘앙스를 갖고 있는 것이 he is childish입니다.
또는 he is like a child. 이것은 neutral, 중립적인 거예요. 중립적이라는 것은 이도 저도가 아닌 게 아니라 문맥에 따라서 긍정적인 것, 부정적인 것 약간 달라질 수 있다는 것. 이렇게 childlike, childish, like a child. 한국말로는 어린애 같다. 그러나 영어는 긍정적인 뉘앙스, 부정적인 뉘앙스, 중립적인 뉘앙스가 있다는 것. 영어의 connotation을 이해하고 습득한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그녀는 말랐다. She is thin, she is skinny, she is slender 또는 she is slim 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she is thin 그러면은 neutral, 중립적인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She is skinny 그러면은 우리 스키니진 있잖아요. 이것은 약간 부정적인 뉘앙스가 있습니다. She is skinny. 요즘 안 먹나? 왜 그래? 이런 안타까움이 있는 게 she is skinny. She is slender, she is slim. 이것은 약간 positive, 긍정적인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neutral, negative, positive, 긍정, 부정, 중립이 세대 간, 지역별 조금씩 달라요. 이것이 어떤 social norm, 규칙으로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습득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또한 그녀가 말랐다. She is thin, skinny, slim. 이것은 화자가 갖고 있는 뉘앙스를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 것이 옳다, 그르다라고 평가할 수는 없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영어는 어렵다를 영어로 표현할 때 English is difficult 이렇게 많이 사용합니다. 이 외에 English is challenging, English is not so easy 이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뉘앙스 차이는 문맥을 없다, 진공 상태라고 생각하고 이 문장 자체만을 봤을 때 English is difficult 그러면은 부정적인 뉘앙스가 있습니다. 화자가 English is difficult. 어, 이거 너무 어려워. 하기 싫어. 못 해먹겠어. 이런 뉘앙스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꼭 그런 건 아니지만은 English is difficult. 긍정적인 것은 아니에요. 부정적인 게 가까워요. 이 반면 English is challenging. Challenging이란 단어를 도전하다라고만 어, 암기하고 사용하시니까 여기에 접목할 수가 없는데 something is challenging 그러면은 어, 그거 도전해야 할 정도로 약간 어렵네?
그러나 한번 해보겠다는 긍정적인 뉘앙스를 갖고 있는 것이 challenge라는 단어입니다. 또는 difficult의 반대말이 easy죠. 그 반대말을 부정을 함으로써 뉘앙스를 조금 더 완화시킬 수가 있어요. English is difficult. 어, 이거 쉽지 않네. 한국말도 그런 말 쓰잖아요. English is not so easy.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렵다고 말하는 것보다는 이것이 조금 더 neutral 또는 positive 쪽으로 가는 경향이 있어요. 반대말을 부정을 함으로써 나쁜 뉘앙스를 없애는 방법. English is not so easy. 이것이 English is difficult 보다는 조금 더 좋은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그 차는 싸다. The car is cheap. The car is affordable. The car is not expensive. The car is inexpensive. 같은 맥락입니다. Cheap이라는 단어는요, 싸다라는 뉘앙스 외에 형편이 없다. 이거 어, 싸구려다. 이거 가치가 없다. 이거 쓸모가 없다. 이런 뉘앙스까지 포함되어 있는 단어가 cheap이에요. 그래서 this car is cheap. 아, 이거 쓸모없어. 사지 마. 싼 게 비지떡이야. 뭐 이런 뉘앙스. 같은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this car is affordable. 이것이 조금 더 긍정적인 거죠. 이거 저렴한 차입니다. 성능 좋고 가격만 저렴할 뿐이죠. 부정, cheap의 반대말 expensive를 부정함으로써 this car is not expensive. 이거 비싸지 않아요. 또는 not 대신에 inexpensive를 사용할 수가 있죠. 반대말을 부정함으로써 나쁜 뉘앙스를 없애는 방법. 반대말 inexpensive를 사용해야 되는 거고요. Something is cheap 하면은 정말 싸구려다, 형편없다 이런 뉘앙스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 이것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다른 단어 affordable 또는 반대되는 말의 반대 this car is not expensive 하는 것이 훨씬 더 부드러운 뉘앙스를 준다는 것. 어떤 음식을 먹고 이거 맛이 이상한데 를 영어로 표현할 때 이상하다, strange가 생각나서 this tastes strange, this tastes strange 또는 this tastes unique. I have never tasted something like this before. 무슨 얘기냐면은 this tastes strange. 이거 맛이 이상해.
이거 negative입니다. 그러나 맛이 이상한데 이사고, 이상하다고 말하는 것이 잘못된 거냐? 아닙니다. It tastes strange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남, 이 음식을 만든 사람의 성의를 봐서 그렇게 얘기 안 하는 게 영어입니다. 그래서 this tastes unique. 어? 특이하네. 어? This tastes different. 음, 약간 다르네. 또는 this I have never tasted something like this before. 어, 이런 맛 처음이야. 이처럼 this tastes strange가 negative라 그래가지고 그 말을 사용하면 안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이상하면 이상하다고 말할 수가 있죠. This tastes strange. Yeah. 그러나 this tastes unique, different. 조금 더 긍정적인 뉘앙스를 내포하고 싶을 때 단어를 바꿔 사용한다는 것. This tastes different. 영화나 미드 보시면은 이거 맛 어때? 그럴 때 인상 찌푸리면서 It's, it's unique, it's different. 어? unique하네, different하네. 맛없다고 얘기하고 싶지만 그렇게 얘기 안 하고 이렇게 표현한다는 것. I have never tasted something like this before. 어, 이렇게 이거 이 맛 처음이야. 생전 처음 먹어본 맛이야. 맛이 없다는 얘기죠. 이렇게 ambiguous, 그러니까 그 둘러서 말하는 이것 또한 connotation에 영향을 받는 것입니다. 상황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조사를 받고 있는데 조사하는 사람이 사사건건 트집을 잡고 있어요. 그래서 그는 트집을 잡고 있다를 영어로 표현하기 위해서 찾아보니까 nitpicking. So he is nitpicking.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지요. 그러나 nitpicking은 negative 뉘앙스가 갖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그가 이렇게 트집을 사사건건 트집을 잡는 게 나는 기분이 나빠. 그 부정적인 뉘앙스를 내포하는 말이 he is nitpicking. 그러나 지금 조사를 받는 상황에서 조사 받는 사람에게 이런 말 쓰면은 혜택은 없겠죠. It will do no good. So he is meticulous. 우리 단어 배웠죠? He is meticulous. 어, 상세하게 보고 계시네. 그러나 is는 성격이죠. 그래서 지금 하고 있다 행동을 나타낼 때는 he is being meticulous 또는 he is being thorough. 이렇게 표현하는 것. 어떤 단어가 긍정, 부정, 중립을 갖고 있다는 것은 세 가지로 나눌, 아, 너무 깊게 들어가나? 세 가지로 또 나눠집니다. 화자가 갖고 있는 부정, 청자가 이 말 듣고 있는 긍정, 부정, 중립 또는 그 둘의 관계의 긍정, 부정, 중립. 이게 다양하게 볼 수 있는데 요는 단어에 좋은, 중립, 나쁜 뉘앙스가 있다는 것. meticulous는 좋은 단어입니다. positive고요. being은 일시적인 행동이라는 거 제가 말씀드렸지요. 선샤인 잉글리시에서 어, 다루는 단어들은 거의 다 positive예요. 만약에 negative가 있으면 그것을 부정에 많이 사용하고 나, 그러니까 부정적인 뉘앙스 말은 잘 사용 안 하려고 합니다. 이런 예들은 수없이 많습니다. 그녀는 매우 강압적이다. She is very pushy. She is assertive. She is insistent. She is pushy 그러면은요, 되게 강압적으로 강요적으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막 하는 것, 부정적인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 그 대신에 she is assertive 그러면 어 그녀 좀 주장이 강한 편이야. 우리 그 한국에서 포장해서 말한다 그러죠. 포장해서 말하는 것이 긍정적인 단어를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insistent는요, 주장을 계속한다. 이거는 neutral, 중립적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것은 어떤 social norm, 사회적인 어, 규범이지 어떤 규칙은 있는 것은 아니라는 점. 그는 게으르다. He is lazy. He is relaxed. He is laid back. 같은 말입니다. He is lazy 그러면은 게으름뱅이, 뭐 일을 안 한다. 약간 부정적인 뉘앙스가 깔려 있는 거고, 에, he's relaxed. 그냥 편히 쉬는 애야, 얘는. 같은 사람이고 같은 게으름을 피지만은 lazy 대신에 relaxed, laid back 이렇게 다른 단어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 어떤 사람을 보고 그 사람을 묘사할 때 he is old, he is experienced, he is an elderly, he is a senior. 상황에 따라서 각각 다르다는 것. 그것이 뉘앙스, 긍정, 부정, 중립이라는 것. He is old. 그는 늙었다. 이것은 negative, 부정적인 뉘앙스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he is old 다음에는 어떤 부정적인, 그래서 이 일을 못할 것이다. 이런 뉘앙스가 연달아서 이어지는 것이 부정적인 뉘앙스의 특징입니다. He is experienced는 긍정적인 거죠. 나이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으로 그거를 묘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할 수 있지 않겠니? 어떤 일에 있어서. He is an elderly, he is a senior는 그냥 중립적으로 할 수도 있겠다, 할 수도 없겠다. 이런 관점에서도 negative, positive, neutral을 볼 수 있다는 것. 다른 문장과의 관계성이 있다는 것.
그럼 영어에는 connotation, 좋은 단어, 중립적인 단어, 나쁜 단어가 있다는 이 개념을 알고 영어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인풋, 그것이 글이던 어떤 수업이던 listening이던 arrogant라는 단어를 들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는데 맥락을 보니 I found him arrogant and rude. I found him arrogant and rude. Rude는 뭐예요? 불친절한 이죠? 그러면 나는 걔가 arrogant하고 불친절하다고 생각한다. 그렇게 느낀다. 또는 He is not only arrogant but also selfish. 그는 arrogant 할 뿐만 아니라 selfish, 이기적이기까지도 한다. 또는 Be confident, not arrogant. Be confident, 자신감을 가져. 그러나 arrogant 하지는 마. 그러면 여기서 볼 때는 arrogant가 긍정적인 뉘앙스로 사용됐나요? 부정적인 뉘앙스로 사용됐나요? 문장을 보시면은 arrogant는 자신감, be confident but not arrogant. 자신감의 반대적인 어떤 건방진, 거만한, 자신감이 너무 많은 이런 뉘앙스를 갖고 있다는 것을 문맥에서 느낄 수가 있죠. 그러면 이것은 아, 부정적인 connotation이 있는구나. This word has a negative connotation. 어떤 느낌이 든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는 거만하다. 이 말을 영어로 표현할 때 he is arrogant. 직설적이고 얘기하고 싶을 때 하면 됩니다. 사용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는 거 한 번 더 강조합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내가 사귀는 사람의 아빠라든지 동생이라든지 선생이라든지 우리가 아는 사람이든지 너무 직설적으로 하면 안 돼서 포장을 하기 위해서는 he is arrogant 대신에 he is too confident 또는 he is not humble, he is not modest. Arrogant에 반대되는 말을 부정을 함으로써 겸손한 편은 아니야. <laughs> 어? 어? modest, 겸손한 편은 아니야. 어, 좀, 좀 자신감이 너무 많지, 좀 많은 편이야. 이렇게 돌려서 포장하는 것이 connotation, 부정 connotation을 줄일 수 있다는 것. 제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제 수업이 긴 이유가 여러분들에게 너무 많은 것을 가르치고 싶은 저의 욕심이 아닌가 싶습니다. 중급에서 넘어서 고급까지 올라가면은 단어가 아닌 문장 자체에서도 connotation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실수를 했어요. 그래서 you made a mistake. 아주 직설적인 거죠. 너 실수했다. You made a mistake. 이 대신에 we made a mistake. 실수한 거는 청자예요. you예요. 근데 you를 사용 안 하고 we를 사용해서 hey, we made a mistake 이렇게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You는 네가 책임을 져라라고 직설적으로 얘기하는 대신에 we를 사용함으로써 그 blame 하는 것을 soften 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we made a mistake. 우리가 한 거 아니에요. 너가 한 거지만은 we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 십 분 안에 곧 도착할 거야. 그곳에 도착할 거야. I will be there in ten minutes. I'll be there in ten minutes. 줄인 것과 줄이지 않는 것의 뉘앙스 차이도 있습니다. I will be there in ten minutes. I will을 줄이지 않는 것은 되게 formal한, polite한, 나와 친하지 않는 상사라든지 이런 사람 할 때 쓰는 것이 I will be there in ten minutes. I will을 줄이는 것은 되게 캐주얼하고 informal한 것. 그래서 줄여서 많이 하라는 것은 <clears throat> 영어를 축약해서 많이 사용하는 것은, 사용하라고 강조하는 것은 그것이 캐주얼하게 자연스럽게 잘 들립니다. I will be there in ten minutes 하면 약간 좀 격식 있게 들리기 때문에 축약을 많이 하라고 강조하는 겁니다. 그 프로젝트는 거의 완성됐다. The project is almost complete. The project is nearly finished. 여기서도 almost는 거의 끝났다. 그러나 할 일이 남았다는 뉘앙스를 갖고 있으며 The project is nearly finished는 끝났으니까 우리 집에 가자. 뉘앙스가 약간 달라요. 이게 깊게까지 안 들어가고 싶지만은 이렇게 있는 이런 것도 있다는 것 정도는 알아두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회사 이번 분기 수익은 십 퍼센트 증가했다. The company's profit increased it by ten percent this quarter. Our company has seen a ten percent increase in profit this quarter. 똑같은 문장입니다. 뉘앙스는. 그러나 첫 번째 것은 어떤 발표를 할 때 objective, 객관적으로 neutral하게 우리 성장했습니다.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회사가 이렇게 했다는 것을 넣어주는 그 하나, our company, the company 이 차이 하나 때문에 조금 pride, ownership, 어, 내가 이 회사에 속해져서 기쁘다 이런 뉘앙스까지 있다는 것. 복잡하시죠? 이런 게 있다는 것, connotation이 있다는 것, 이것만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다른 건 몰라도 이거 하나만큼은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무엇 무엇이 어렵다. Something is difficult. 자주 사용하셨고 잘 사용하고 계십니다. 습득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이외에 something is not a walk in the park.
Something is challenging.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다는 것 연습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장 한두 개 만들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As always, every day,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어제보다 나은 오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Thank you and we'll see you tomorrow.